초목지생유취 기사야 오고. 초목이 처음 돋아나올 때는 부드럽고 연하지만 죽을 때가 되면 말라서 굳는다. 사람의 경우와 마찬가지이다. 노자 76장. 경강자사지도 유약자생지도. 단단하고 억센 것은 죽을 자들이고 부드럽고 연약한 것은 살 자들이다. 동물이나 식물의 태어날 때의 모습과 죽을 때의 모습을 보면 안다. 노자 76장. 강대처하, 유약처상. 강하고 큰 것은 아랫자리를 차지하고 부드럽고 약한 것은 윗자리를 차지한다. 강대한 것은 죽을 자들이고 유약한 것은 살 자들이기 때문이다. 노자 76장. 천지도 기우장궁여 고자억지 하자거지 유여자손지 부족자보지. 하늘의 도리란 활시위를 당기는 것과 같다고 할까. 활의 시줄이 높으면 낮추어 주고 낮으면 높여주고 느슨하면 당겨주고 팽팽하면 늦추어 주는 것이다. 노자 77장. 천지도 손유이보부족, 인지도 손부족 이봉유여. 하늘의 도리는 남는 것을 덜어서 모자라는 곳에 보태어 주는데 사람이 사는 세상의 도리는 모자라는 것을 쪼개어서 남는 곳에 갖다 바친다. 노자 77장.
천하막위약어수 이공경 강자막지능승 이기무이역지. 세상에 물보다 더 부드럽고 약한 것이 없지만 물로 굳고 단단한 것을 공격하면 이를 감당하는 자가 없다. 물의 공격력에 대응할 만한 자가 없기 때문이다. 노자 78장. 천도무친 상여선이. 하늘의 도리는 친한 자가 따로 없고 언제나 선한 사람과 함께한다. 노자 79장. 수유주여 무소승지 수유갑병 무소진지 삼인복결승 이용지. 배와 수레가 있어도 타고 갈 곳이 없고 갑옷과 무기가 있어도 써먹을 곳이 없어서 백성들로 하여금 원시시대로 다시 돌아가게 하라. 무위로 다스리는 소국과민의 세상의 모습이다. 노자 80장. 국상망 개견지성 상문 민지로사 부상왕래. 이웃 나라가 바라다 보여서 개소리와 닭소리가 서로 들리지만 늙어 죽을 때까지 백성들은 서로 오고 가는 법이 없다. 인간의 사회가 자연에 동화된 모습이다. 노자 80장. 신언부미 미언부신. 진실한 말은 화미하지 않고 화미한 말은 진실하지 않다. 노자 81장.
선자부변, 변자부선. 선량한 자는 말이 유창하지 않고 말이 유창한 자는 선량하지 않다. 노자 81장. 성인부적, 기인 기유, 기여인 기유다. 성인은 자기를 위하여 쌓아두지 않는다. 남을 위하여 도와주고 보면 자신의 힘이 더욱 남아돌고, 남이 쓰라고 내어주고 나면 자신의 것이 더욱 많아진다. 반의 법칙에 의한 반상식적 현상이다. 노자 81장. 천지도 리부해, 성인지도 위우제. 하늘의 도리는 이롭게 하면서 해치지 않고 성인의 도리는 위하여 주면서 다투지 않는다. 노자 81장. 문옥손지이, 혹익지이손. 사물은 만약 줄이면 늘어나고 늘이면 줄어든다. 노자는 항상 우리의 상식을 뒤집어서 말하였다. 세상에 대한 거꾸로 보기와 거꾸로 하기이다. 그것은 또 반의 법칙이기도 하다. 노자는 사람들의 생각과 반대로 해야만 세상의 문제가 풀릴 수 있다고 생각하였다. 그래서 그것을 입증하기 위해 여러 말을 하였다. 노자 42장.
오늘도 여러분의 마음에 평안이 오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